이거 엄청난 건데, 이거. 마법의 공포. 35만 다이아로 옮기다가 사고 난 그거 맞죠? 그죠? 그 스킬북. 야, 탈 것은 전설 2개 중복. 전설 도전 한 번은 무조건 되겠지 뭘. 씨. 자, 요거부터 고. 아, 그럼요. 이제 신화 탈 것 도전해야지. 받고. 자, 다이아도 한 6천 얼마였죠? 영웅 2개만 있어도 전설 도전이야. 하나 주고 하나만 나와도 돼. 전설 한 번 도전 가능해요. 자, 일단 신성부터. 오케이. 야, 근데 하나는 주겠지. 자, 이 자투리에서 설마. 그렇지. 어? 야, 두 마리. 아, 씨. 흡. 아, 씨. 흡. 뭐, 세 마리. 흡. 아우, 야, 씨. 나 자연산 전설 한번 먹고 싶어, 진짜. 한 번만. 아, 진짜. 흡. 만약에 자연산 전설 나오잖아요. 오늘 신화 도전도 가능. 흡. 아. 흡. 이번에 이걸로. 아, 씨. 흡. 아, 어우, 하나. 흡. 야, 이게 참. 아, 녹차. 야, 7번 남았는데. 어? 아, 씨. 야, 3 녹차. 4 녹차까지는 잘 안 나와. 흡. 아, 4 녹차, 씨. 조졌다. 야, 녹차 분위기 탔다. 야, 씨. 드디어. 자, 이번엔 번쩍. 아, 씨. 조졌다. 세 번밖에 안 나왔다. 아, 씨. 망했다, 이번 거. 아, 마지막에 하나 주냐? 아, 씨, 안 줬어, 씨. 마지막. 아, 아, 씨. 자, 여기서. 아, 여기서, 씨. 자, 여기서. 야, 여기서 준다고? 됐어요. 어우, 씨. 그래도 하나 먹어야지. 그리고 여기서 하나 주네. 어? 자, 어쨌든 영웅이 나온 게 어디예요, 그죠?
아유, 씨, 원래 나오는 거지? 여기 눈을 떠야지, 참. 아이씨, 뭐야, 이거, 가오리, 씨. 아이씨. 일단 전설 도전은 한번 가능. 자, 오늘 그냥 아예 가자. 자, 요거까지 해가지고 한 번에 그냥 합성을 때려버리자고. 야씨, 8번 언제 결제하냐? 아씨. 4번으로 줄여서 주던가. 이거 어디 8번을 다 해. 이것도 저기 카드사에서 전화 올 것 같긴 한데. 어우, 8개. 그러면은 자, 총 40개. 오케이. 자, 아유, 씨. 아, 녹차. 어우, 3 녹차. 저는 아바타 교체권 안 써요. 안 했어요. 신화가 있기 때문에 굳이 안 해요. 탈 것이면 당연히 하고. 오, 나왔다. 야, 야, 설마, 아, 뭐야, 이거. 말새끼 뭐야, 이거. 그래, 잘 나왔다. 아, 어우, 야, 마지막에. 어우, 씨. 아, 녹차. 어우, 야, 2개. 야, 이거 바로 보기로 가자. 아우, 씨. 뭐야, 아. 씨. 씨. 마지막에, 씨. 어우, 씨. 야, 23번. 아, 녹차. 씨. 야, 씨. 포녹차. 야, 5번은 좀 심했지? 아, 5번. 야, 설마 6번 아니겠, 어우. 아, 씨. 말새끼, 씨. 아, 야, 씨. 녹차, 씨. 아우, 야, 씨. 아우, 야, 나. 자. 어우, 됐다. 아, 뭐야. 아, 씨. 스바. 이름도 스바네. 어우, 연타? 야, 설마. 아, 연타 실패.
빠르게 녹차. 아, 3 녹차. 씨. 아, 4 녹차. 5번. 야, 녹차, 씨. 아, 야, 씨, 하나 더 줘라. 하나만. 아, 씨. 아우, 하나. 에? 아, 야, 씨. 하나만 더 줘라. 하나만. 아, 하나만. 아, 아우, 하나만. 아, 씨. 야, 두 개, 두 개. 이 바로 보기로 가자. 아니야, 이렇게 하자. 아, 씨. 어우, 씨, 마지막에, 오케이. 아, 씨. 세 번. 아, 녹차. 두 번. 아, 두 개. 아, 씨. 어우, 씨, 마지막. 아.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뭐, 거의 뭐, 한 70만원 어치 뽑기를 한 거예요. 그죠? 자, 일단 4개. 자, 두 마리. 아, 한 마리. 아우, 세 마리 좋아요. 어우, 두 마리 노말해. 어우, 다섯 마리 좋아. 세 마리 좋아. 아우, 씨, 녹자. 자, 네 마리 좋고. 아우, 한 마리. 네 마리. 아우, 녹차. 아, 두 마리. 야, 네 마리. 아, 한 마리. 아, 여기서 두 마리. 오, 다섯 마리. 두 마리. 야, 세 마리. 아, 끝났어? 자, 갑니다. 영웅 두 마리면 돼요. 가운데. 오른쪽. 오, 그렇지. 왼쪽 할 줄 알고 오른쪽. 다시 왼쪽. 다음 너. 너. 오, 그렇지. 야, 두 마리 좋아. 자, 중복이고. 자, 그러면 부담 없이 너, 너, 너. 오, 한 마리 더. 여기서 만약에 두 마리가 더 나온다? 그러면 세 번도 가능해요, 사실. 그러면은 세 번도 가능해. 그럼 여기서 이렇게, 오우, 야, 세 번 가능하겠다. 전설도전 세 번 가능. 오우, 야, 여기서 지금 네 마리면, 오케이. 세 번 가능. 너, 너, 너. 바로 보기. 아! 아, 바로 보기 안 돼. 아, 씨. 아. 아유, 씨, 됐다. 자, 업적으로 한 마리 받고, 받고, 여섯, 여덟, 아홉 개, 셋, 넷, 아홉 개.
자, 가자. 아, 지금. 자, 3, 2, 1. 요거. 아, 씨. 아. 오른쪽 할 거라. 진짜, 씨. 주셨다, 진짜. 씨. 네, 전부를 걸어. 자, 3, 2, 1. 이걸로. 아, 씨. 하, 씨. 자, 마지막. 아, 진짜, 진짜, 진짜. 자, 3, 2, 1. 야, 뭐야, 근데.